어느 화창한 오후, 따스한 햇살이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기분 좋은 날이었어. 나는 여느 때처럼 집으로 향하는 마을버스에 몸을 실었지. 평소와 다름없이 익숙한 풍경들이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고 버스 안은 일상의 모습으로 가득했어. 다들 각자의 생각에 잠겨있는 듯 조용했지. 그런데 그 평화로운 공기는 곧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사라지고 말았어. 버스에서는 안내방송이 나오고 있었어. 이번 정류장은 현대아파트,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땡땡 경로당입니다. 버스가 땡땡 경로당 근처 낡은 간판이 눈에 띄는 정류장에 다다랐을 때였어. 앞자리에 앉아 계시던 곱슬머리에 곱게 단장하신 할머니 한 분이 갑자기 주변에 말을 건네기 시작하셨거든. 내가 땡땡 경로당에 내려야 하는데 어디서 내려야 해? 주변에 중학생으로 보이는 남학생들이. 네, 할머니 이번이 땡땡 경로당이에요. 여기서 내리시면 돼요. 라고 알려드렸어. 그런데 할머니는 이상하게 내리시지 않고 당황한 기색으로 여기 현대아파트 아니야? 나는 속으로 현대아파트? 할머니가 왜 갑자기 현대아파트를 찾으시는 거지? 했어. 아무튼 할머니는 내리시지 않았고 버스는 땡땡 경로당 정류장에서 출발하기 시작했어. 나는 속으로 에이, 할머니 못 내리셨네 했지. 나는 할머니가 어째서 내리지 않으셨는지, 그리고 왜 느닷없이 현대아파트를 찾으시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 버스가 다음 정류장을 향해 덜컹거리며 나아가는 동안 나는 계속해서 할머니를 은근히 신경 쓰고 있었어. 왜 안 내리셨을까? 그러던 중 할머니가 갑자기 초조한 듯 자리에서 버스 기사님께 다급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외치셨어. 기사 양반! 저, 저기요. 나 땡땡 경로당에 내려야 하는데 어디서 내려야 해요? 기사님은 갑작스러운 외침에 깜짝 놀라 당황한 목소리로 할머니, 아까 땡땡 경로당 이미 지나쳤는데요. 라고 차분하게 말씀드렸어. 그러자 할머니는 더욱 당황하신 듯 얼굴을 붉히시며 목소리를 한층 더 높이셨지. 아니, 아까 어떤 사람이 여기가 현대아파트라고 얘기했는데. 그 순간 버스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정적에 휩싸여 버렸어. 모든 승객들의 시선이 일제히 할머니에게로 향했고 나를 포함한 몇몇 젊은 승객들은 터져 나오려는 웃음을 필사적으로 참느라 끄끄거리는 소리를 간신히 삼키고 있었지. 아니, 분명히 아까 땡땡 경로당에서 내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으면서 왜 갑자기 뜬금없이 현대아파트를 찾는 거야?
다들 속으로는 똑같이 어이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야. 사실은 할머니가 버스 안내방송을 들으면서 순간적으로 착각을 하셨던 거라고. 하지만 섣불리 누구도 감히 소리내어 웃거나 입을 열어 말을 꺼내지는 못했지. 그 어색하고도 웃긴 상황이란. 할머니는 간절하게 기사 양반, 내가 땡땡 경로당에 가야 하는데 여기서 내려주면 안 되나? 다행히도 오래지 않아 기사님은 웃으시며 네 할머님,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라며 다음 정류장에 버스를 세우셨어. 드디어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버스에서 내리실 수 있었고 우리는 그제야 억눌렸던 긴장감에서 벗어나 안도의 한숨을 겨우 내쉴 수 있었어. 버스 문이 닫히고 버스가 다시 덜컹거리며 출발하는 바로 그 순간 다들 소리 없이 웃고 있었어. 할머니가 안내방송에 혼동되어 우왕좌왕 하시느라 모두들 묘하게 하나가 되어 함께 웃을 수 있었고 왠지 모르게 가슴 한켠이 짠해지는 감정을 공유할 수 있었지. 나는 그 웃픈 날 이후로 땡땡 경로당 정류장을 지날 때면 가끔씩 그 할머니를 문득 떠올리곤 해. 그 할머니는 그날 무사히 땡땡 경로당에 도착하셔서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즐겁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셨을까? 어쩌면 우리 모두는 때때로 살아가면서 방향을 잃고 길을 잃은 채 헤매는 그 할머니와 똑같은 모습인지도 몰라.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먼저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때로는 엉뚱한 모습에 함께 웃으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의 여유를 잃지 않는 것이 아닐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행복합니다.